안녕하세요, 아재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 대우전의 소리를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기존 영상에서는 그 대우전 날아가는 소리가 제대로 안 찍혔는데 그 이유가 화살을 쏘는 사수 입장에서는 소리가 잘 안 들리고 맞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크게 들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저렇게 카메라도 앞에다가 설치해 놓고 마이크도 근처에다 설치해 놨는데 소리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.Z.E.
근데 맞고 안 맞고 둘째 치고 저 카메라만 맞지 마라 진짜로. 자, 그럼 이제 쏴 보겠습니다. 진짜 카메라만 맞지 마라 진짜로. 크게 돌아가네. 돌아가지고. 야, 넘어갔다. <laughs> 그냥 쏠게요 그냥. 소리만. 아, 근데 잠깐만, 저러면 맞는 사람 시점이 안 보이잖아. 아이씨.
A.Z.E.
또 넘어가. 아. 뭐야, 또 돌아가는 거? 아, 대우전 좀 많이 만들어 올걸. 몇 발이 없으니까 왔다 갔다 해야 되네. 또 넘어간다. 또 뽑아갖고 또 해볼게. 아, 재밌어갖고 계속 쏘다가 마네킹이 이제 약해져갖고 관통되다 보니까 대우전 깃이 그냥 이렇게 위에가 그냥 뜯겨져 나가버렸어요. 아, 이제 두 발만 멀쩡한데 이제 두 발만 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소리 진짜 크다. 어휴! 카메라 맞을 뻔했어, 씨.